안녕하세요. 성모 찐안과 대표원장 박진형입니다. 오늘은 노안 백내장 수술할 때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방식인 mix and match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mix and match 노안 백내장 수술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리 눈은 두 개죠. 노안 백내장 수술할 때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을 하는데 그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종류가 회절형, 굴절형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절형과 굴절형은 각각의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는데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의 경우에는 삼중 초점이 나오게 되는데 원거리, 중거리, 근거리 이렇게 세 가지 초점이 나오게 됩니다. 특히나 근거리 초점에 강점을 가진 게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이고요. 반면에 굴절형 연속초점 인공수정체는 먼 거리와 중간 거리까지가 아주 우수한 시력 결과를 보이게 됩니다. 이름 그대로 연속된 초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원거리부터 중간거리 그리고 어지간한 근거리까지도 끊기지 않는 그런 초점 거리를 제공하게 되는 것이고요. 두 눈을 다 회절형으로 수술을 하든가 두 눈을 다 굴절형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 그 장점과 단점이 그만큼 부각되게 돼요. 그래서 한쪽 눈에는 회절형, 다른 쪽 눈에는 굴절형을 넣어서 두 눈이 상호 보완이 되도록 그렇게 해서 최종적인 목표가 원래 우리가 젊었을 때 가지고 있던 우리 본연의 수정체만큼의 그런 완벽한 기능을 두 눈으로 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바로 mix and match 노안 백내장 수술이 되겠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두 눈을 뜨고 생활을 하기 때문에 양쪽 눈이 서로 보완이 되죠. 회절형과 굴절형을 분리해서 넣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 안구 내부에 들어오는 빛의 총량은 백 퍼센트로 항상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백 퍼센트의 빛을 거리마다 몇 퍼센트로 배분해서 쓰느냐가 관건이 되겠는데요. 거리마다 다르게 빛을 배분하는 렌즈의 특성을 잘 살려서 한쪽 눈은 회절형 다초점으로, 한쪽 눈은 굴절형 연속 초점으로 그렇게 렌즈를 삽입해서 두 렌즈가 서로 보완이 돼서 두 눈으로, 즉 양안시로 생활을 할 때 비는 초점 거리가 없게끔 만드는 것이 바로 이 mix and match 노안 백내장 수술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알콘사인데요. 알콘사의 대표적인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죠. 판옵틱스. 그리고 대표적인 굴절형 연속초점 인공수정체인 비비티. 이 두 가지 렌즈를 각기 한쪽 눈씩 삽입을 한다는 겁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클라레온 판옵틱스가 가장 최고급 모델인데 이 판옵틱스 렌즈는 원거리와 중간거리 그리고 근거리 이렇게 세 가지 초점을 다초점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반면에 비비티는 원거리부터 중간거리 그리고 어지간한 근거리까지를 연속된 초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백내장 수술을 할 때 이 두 가지 렌즈를 한쪽 눈씩 혼합을 해서 삽입을 했을 경우에는 두 눈의 양안시로 궁극적으로 먼 원거리부터 그리고 아주 가까운 근거리까지 비는 초점이 없게 거의 완벽한 초점 심도를 구현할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이 mix and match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알콘사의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할 때는 이렇게 한쪽 눈에 판옵틱스, 한쪽 눈에 비비티 이렇게 두 가지 인공수정체를 혼합해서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존슨앤존슨 회사를 볼 텐데요. 존슨앤존슨의 대표적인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로는 시너지가 있고요. 시너지도 삼중 초점을 가지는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로서 특히나 삼십삼 센티미터 근거리에도 아주 시력이 우수하다는 그런 강점을 가지고 있고요. 최신으로 퓨어씨라는 렌즈가 새로 나왔죠. 이 퓨어씨라는 렌즈는 굴절형 연속 초점 인공수정체인데, 이 렌즈는 알콘사의 비비티와 거의 비슷하게 먼 거리와 중간 거리까지 연속된 초점, 그리고 어지간한 근거리까지도 초점을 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절형과 굴절형을 한쪽 눈씩 넣을 때 환자분이 일상생활이나 직업적으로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도 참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환자분이 예를 들어서 운전을 주로 많이 하신다든가 운동을 많이 하신다든가, 그래서 멀리 보는 초점이 중요한 경우에는 주시안에다가 굴절형 연속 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을 하면 되고, 그리고 환자분이 뭐 글씨 쓰기나 컴퓨터 보기, 책 보기, 핸드폰을 보는 등의 근거리 작업이 일상생활에서 주를 이루시는 경우, 아니면 가까운 거리를 많이 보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경우에는 주시안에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을 하고 비주시안에는 굴절형 연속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한 방식으로서 수술을 진행하면 환자분의 만족도가 아주 올라가는 우수한 시력 결과를 수술 후에 얻게 되는 것입니다. 존슨앤존슨의 프리미엄 단초점 인공수정체죠. 아이핸스란 렌즈가 있는데요. 이 아이핸스는 보통 양안에 아이핸스를 넣기도 하지만 근거리 작업에도 좀 욕심을 가지시는 분들한테는 시너지 렌즈를 한쪽 눈에 삽입하고 반대편 눈에는 아이핸스를 삽입을 해서 아이핸스의 특성상 먼 거리와 중간 거리까지는 시력이 나오고, 아이핸스는 장점이 빛번짐이 거의 없기 때문에 멀리 볼 때는 원거리와 중간거리에 빛번짐이 없는 그런 우수한 시력을 가질 수가 있고, 시너지는 근거리에 아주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이기 때문에 시너지와 아이핸스를 mix and match하는 방법도 널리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mix and match 노안 백내장 수술할 때는 두 눈의 디자인이 다른 두 렌즈를 넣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그 이질감이 덜 느껴지도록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이질감이 최대한 덜 느껴지게 할 수 있는 방법이 같은 회사의 렌즈를 사용하는 겁니다. 같은 회사의 렌즈들은 거의 비슷하거나 동일한 재질로 제작이 되기 때문에 렌즈의 재질이 갖는 특성, 즉 상수값이 같거나 매우 비슷해요. 그래서 같은 회사의 상수값이 동일한 재질의 렌즈들을 사용해서 노안 백내장 수술을 mix and match 방식으로 시행을 할 때 환자분이 이질감을 느끼지 않는 우수한 시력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이핸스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건 이제 mix and match 방식은 아니죠. 두 눈에 똑같은 아이핸스를 삽입을 하는데 한쪽 눈은 좀 먼 거리와 중간 거리, 그리고 다른 한쪽 눈은 중간 거리와 근거리로 이렇게 같은 아이핸스를 초점 심도를 좀 다르게 디옵터를 계산해서 삽입을 해주면 이렇게 거의 비는 초점이 없게끔 하는 micro monovision이란 방식으로도 수술을 할 수가 있고요. 일본의 대표적인 인공수정체 제작 회사죠. 호야에서 가장 최신형으로 나온 다초점 인공수정체로 비비넥스 지메트릭이라는 렌즈가 있는데, 이 비비넥스 지메트릭이 어, 플러스 모델도 있습니다. 똑같이 삼중 초점의 회절형 다초점 인공수정체인데 기존의 그런 mix and match 방식하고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두 렌즈가 디자인이 거의 똑같은 렌즈이기 때문이에요. 그냥 빛의 배분만 조금 다르게 해놓은 건데요. 비비넥스 지메트릭과 비비넥스 지메트릭 플러스 이렇게 두 가지 렌즈를 양쪽 눈에 한쪽 눈씩 혼합해서 사용을 해주게 되면 두 렌즈가 거의 동일한 렌즈이기 때문에 환자분이 전혀 이질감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초점에 대한 빛의 배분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한쪽 눈은 근거리, 한쪽 눈은 원거리의 강점을 가지게 돼서 두 눈이 또 이렇게 비는 거리가 없이 거의 완벽한 초점을 내는 그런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호야에서 최신형으로 나온 이 비비넥스 지메트릭 렌즈는 빛의 분포의 차이점을 이용해서 기존의 mix and match보다도 이질감이 덜 느껴지고 시력 효과도 우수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노안 백내장 수술을 할 때 대표적인 다초점 인공수정체 회사들의 각기 그 mix and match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렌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저희 성모 진안과 같은 경우는 이전에 판옵틱스와 비비티 때부터 mix and match 방식을 주로 사용을 했고 이미 몇 년의 시간 동안 수만 건의 케이스를 이렇게 mix and match 방식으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저만의 풍부한 경험과 노하우가 있어요. 요즘 들어서 이 mix and match 방식이 점점 더 대세로 각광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많은 안과들에서 이 mix and match 방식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 그렇지만 여러분께서 꼭 아셔야 되는 것은 이 mix and match 방식은 숙련되고 경험이 풍부한 안과 의사가 진행을 해야지만 환자분의 개개인에 맞는 특성을 고려해서 최선의 결과를 낼 수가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노안 백내장 수술과 mix and match 방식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강남역에 위치한 저희 성모 진안과에 방문하셔서 상담과 진료를 받아보시길 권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찐안과 유튜브 채널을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하시면 더욱더 알찬 안과 정보를 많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도 더욱 유익한 안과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모 진안과 대표원장 박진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